통해 접수된 내용인데요. 함께 만나보시죠. 코로나십구 상황에도 어렵게 결혼해 팔 개월 차 신혼을 즐기고 있는 새댁입니다. 저에게는 정말 큰 고민이 있는데 남편 때문이 아니라 다단계에 푹 빠져있는 시어머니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어머니는 결혼 후 저에게까지 다단계 판매에 끌어들이려고 안간힘을 쓰고 계시는데요. 다단계 판매 관련 사람들을 소개시키기도 하고 그 사람들이 모여있는 메신저 대화방에 저를 초대하기도 했습니다. 정말 싫었지만 그냥 참고 있었는데 시어머니는 제가 너무 소극적이라며 탓하기도 하고 급기야 남편에게 제 험담까지 하시는데요. 남편에게 하소연을 해봐도 그냥 적당히 맞춰드리라면서 오히려 핀잔을 주는데 제가 정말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경우에도 이혼 사유가 성립이 될까요? 음, 일단 결혼하신 지 팔 개월 정도 된 신혼 부부이신데 시어머니가 자꾸 좀 스트레스를 주고 계신 상황이신 것 같아요. 일단 변호사님은 이 사연 좀 어떻게 보셨나요?
음, 이제 결혼은 사실은 사람과 사람이 만나는 거지만 한편으로는 또 그 가족들과의 관계도 연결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런 부분에서 특히 그 시어머니와의 관계는 상당히 많은 갈등의 기준이 되는데 이 경우는 어, 관계를 재정립하기 위해서 상당한 노력들을 해야 되고 그런 노력들을 에도 불구하고 계속 이것이 악화된다 그러면 결국은 이혼을 할 수밖에 없지 않나라고 싶습니다.
음. 음. 음.
예.
네, 변호사님께서도 이제 말미에 이혼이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상담자분이 고민을 하고 계시거든요. 만약에 이렇게 시어머니가 과도한 권유를 계속해서 하신다면, 그렇게 돼서 이제 상담자분께서 이혼을 생각을 하게 되신다면 이게 이혼이 가능할까요?
일단 이혼은 민법 팔백사십 조에서 규, 그 규정하고 있는데요.
네.
민법 팔백사십 조의 이혼 사유에 보면 삼 호에 아, 배우자와 배우자나 직계존속에, 배우자의 직계존속, 그러니까 배우자의 어머니에 해당되는 거죠. 어, 부당한 대우에 해당되면 이혼 사유에 해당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부당한 대우라는 것은 혼인사, 혼인관계를 지속하게 하는 것이, 강요하는 것이 상당히 당사자한테 가혹한 경우, 이런 경우에는 이런 그, 그 부당한 대우는 이혼 사유가 될 수 있는데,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단편적으로 들었지만 당사자는 상당히 심각한 사유이긴 하지요.
음. 네.
그렇지만 어쨌건 여기는 어, 그 직계존속이 하는 얘기만 나오는 것이고 여기에 대한 본인의 의사표시는 아직 나오지 않았거든요.
음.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직계존속에게, 그 시어머니에게 나는 이제 이 다단계를 하고 싶지 않다.
네. 음.
그리고 남편에게도 이 시어머니가 이렇게 하는 행동들이 대단히 나에게 어, 되게 힘드니까 이걸 중지시키고 나는 내 나름대로 하겠다, 그냥 맞춰드리려고 하면 안 된다.
음.
이게 그런 사유까지만 가게 되면 심각하게 결혼 생활에 지장이 있을 수 있다라는 심각성을 깨닫게 하고, 그런 다음에도 계속 지속적으로 그런 행동들이 반복되거나 아니면 더 악화되거나 그럴 경우에 이제 이혼 사유로 이혼 협의이혼이나 이혼 소송을 진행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음. 음. 음, 이렇게 사실은 아내분이 시어머니로부터 좀 스트레스를 받다 보니까 남편분에게 이런 상황을 얘기를 했지만 남편분은 그냥 좀 맞춰드려라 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고 해요. 이렇게, 어, 남편분이 어떻게 보면 조금 무시를 한다고 해야 될까요? 상담자분 입장에선 그렇게 느끼시는 것 같은데, 어, 이런 무시하는 남편의 태도가 뭔가 좀 내가 부당하게 대우를 받고 있다 내지는 이게 이혼 사유로까지 좀 볼 수 있다라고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예, 그 현실 회피적인 사, 사유는 되고요.
음.
현실 회피적인 되게 이제 대부분의 남편들이 아, 그러죠. 또 뭐 처음에는 사실은 본인도 이 결혼 생활을 처음 해보니까 저도 남자지만 저도 신혼초에 보면 이런 부분들 적극적으로 뭐 이렇게 해결하려고 하거나 이러기보다 아, 이게 좀 왜 나도 피곤해, 왜 그런 일 집에 와가지고 또 그런 일까지 뭐 이런 행동을 좀 보이는데 이게 남편이 잘못한 행동인 거고요.
네. 음. 음. 네.
그 심각성을 정확하게 어, 깨닫고 결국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어, 중, 적극적 중재자 또 적극적인 말하자면 그런 부분에 대한 어, 문제 해결자로서의 역할을 자리매김 하지 않으면 아내는 정말 힘들거든요.
네. 음. 음.
왜냐하면 이게 같이 살면 계속 익숙해졌던 가족들도 아니고 새로운 가족인데 어려운 시어머니인데 시어머니가 더구나 단순히 뭐 어떤 행동을 힘들게 하는 게 아니라 다단계를 계속 같이 하자고 하면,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한 적절하게 남편이 선을 그어줘야 되고, 그런 부분을 적절하게 선을 그어주지 않고 계속 현실 회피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점점 이게 악화되면 악화될수록 이혼 사유에 해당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죠. 음. 그러게요. 음. 네. 음. 그럼 만약에 이제 시어머니의 이런 행동 때문에 이혼 소송까지 정말 가게 된다면, 그렇다면, 어, 남편이 유책 배우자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건가요?
그렇죠. 근데 단지 no라고 명확하게 의사표시를 해야죠. 그러니까 말 의사표시를 이런 이런 그 어떤 행동이건 내가 이제 하기 싫다.
음, 그쵸.
그리고 이런 부분 적절하지 않다.
네.
남편에게도 명확하게 의사표시하고 시어머니에게도 명확하게 의사표시를 하고, 저는 다단계 더 이상 하고 싶지 않습니다.
음.
어머님이 이런 부분들 계속하시면 저는 뭐 더 이상 여기 나오지 않겠습니다. 의사표시를 명확히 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적 반복적으로 이것을 강요하거나 아니면 그걸로 험담을 하거나 아니면 남편이 어, 거기에 대해 더 악화되거나 이럴 경우에는 당연히 그 귀책 사유는 남편과 시어머니 측에 있다고 보고, 그러면 당연히 배우, 배우자와 그 직계존속의 부당한 대우, 민법 제팔백사십 조 삼 호에 그 해당 사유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는 것이죠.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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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마지막으로, 음, 상담자분을 위해서 좀 조언의 말씀을 주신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일단은 이런 사유들이 사실 예전보다 많이 줄어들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음.
시어머니가 부당하게 한다.
네.
왜냐하면 이제 핵가족화를 통해서 사실은 부부간의 일들 아니면 대부분들 관여를 안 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지만 가장 어쨌든 가족들 때문에 힘든 부분들은 본인의 의사표시를 명확하게 표시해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그냥 단순히 혼인, 본인이 혼자 마음속으로만 끙끙 앓면 문제 해결이 되지 않아요. 그래, 명확하게 의사표시를 하고 남편에게도 의사표시를 하고 시어머니에게도 명확하게 의사표시를 한 다음에 그럼에도 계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어떤 행동을 한다면 여기에 대한 선을 더 긋고, 그리고 남편한테도 이혼 얘기도 꺼낼 수 있겠죠.
음. 음.
그러니까 이걸 그냥 본인이 다 그 떠안고 가려고 하거나 본인이 혼자 끙끙 앓게 된다면 결국은 본인만 힘들어지고 더 그 속을 앓게 되니까 왜 적극적으로 의사표시를 하고 그 다음에도 이게 개선되지 않을 것이 명확하다.
음.
그리고 본인도 이제 상담자 본인께서도 이런 정도면 도저히 내가 결혼 생활을 가속할 수 없다.
음.
이럴, 이런 정도라면 냉정하게 법률 상담을 좀 변호사를 통해서 해보시고 이혼 소송을 할지 협의이혼을 하실지 결정해 보시는 게 좋겠습니다.
네, 일단은 뭐 이혼을 생각하고 계신다라는 말씀도 해주셨는데, 어, 상담자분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좀 명확하게 의사표현을 하는 게 필요하겠다라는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모쪼록 좀 잘 해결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